구독자분들께 좋은 거 혼자만 쓰셨어. 와, 화장 급할 때 이거 싹 하면 싹 스며들어서 뭔가 싹 느낌인지 아시려나? 진짜 이거는 회사원이다? 학생이다? 사야 돼. 광 보셔요 그냥. 아유 그냥 말해 뭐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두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연두부님들이 추천해주신 제품을 사용해본 시간 구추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쿠션편 기다리셨죠? 아주 그냥 죄송해요 그냥. 아유 한 번만 봐줘요. 제가 Instagram에서 추천해주신 여러분들의 구추템들이랑 유튜브 댓글에서 추천해주신 구추템들이랑 모아 모아서 이렇게 추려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깜짝 PPL 타임! 우선 연두부님들이 추천해주신 쿠션을 옥션에서 구입을 해볼 건데요. 아유, 정말 그냥 쇼핑은 옥션이에요 그냥. 에? 아시죠? 첫 번째 쿠션은 여러분들이 의외로 되게 많이 추천해주셨던 문샷 쿠션입니다. 문샷 쿠션도 여기 지금 가격 보니까 원래 정가는 28,000원이거든요. 16,500원이에요. 되게 저렴해요. 지금 이게 스마일클럽 딜이라서 굉장히 최저가로 판매하고 요것도 하나 담고, 예, 담고요. 그 다음에 롬앤. 아, 요것도 하나 담아볼게요. 그냥 에이지 투애니스도 하나 담고, 그 다음에 투쿨포스쿨도 굉장히 많이 추천해주셨거든요. 투쿨포스쿨 요것도 하나. 비싸네? 의외로? 문샷이 10,000원대인데 이거 36,000원이 살짝 비싼데? 담아볼게요. 그냥 뭘로 그냥. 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전체 86,600원 정도 남았어요. 근데 이거를 딱 저렴하게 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스마일클럽이라는 게 있는데 저는 솔직히 소비자로서 얘기할게요. 옥션이나 뭐 지마켓 이용할 때 뭐 스마일클럽 뭐 그거 스마일 뭐로 결제하면 좀 더 뭐 준다 뭐 아주 그냥 짜증나슈. 그냥 뭐가 그렇게 있다고 그냥 그러는 건가 해서 이번에 제가 진짜로 가입해서 사용을 해봤더니 저는 처음에 매달 돈을 내는 건 줄 알았거든요. 연회비가 3만 원이에요. 연회비가 3만 원인데 연회비를 내고 가입을 하면 35,000원을 줍니다. 여기서 우선 5,000원 이득이에요. 처음에 가입했을 때 2,000원 캐시를 또 줍니다. 7,000원 이득이죠. 그리고 한 번 가입했을 뿐인데 매달 12% 할인 쿠폰이 나가요. 스마일 배송, 무료 배송 쿠폰도 나오고 막 이것저것 다 나와요. 그냥 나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요 여러분, 요기요가 할인이 돼요. 요기요를 그냥 제가 맨날 배달시켜 먹으니까는 그냥 아이고 난 이런 게 3만 원에 다 되는 줄 알았으면은 나는 그렇게 이전부터 가입하는 거였는데 괜히 가입하라고 뜨니까 더 그냥 오기로 가입하지 않았는데 총 지금 나가고 있는 금액이 절약이 된 게 저렴하게 이렇게 해서 결제를 할게요. 그냥 나는 이렇게 쿠폰 먹어서 샀을 때 그 알뜰하게 샀을 때 그 뿌듯함 행복감 잘 샀다. 연회비 3만 원 내고 이득 받고 그냥 필요 없어지면 해지하면 되니까. 그럼 여러분 배송이 오면 구추템 지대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쿠션을 바르기 위해서 눈화장이랑 립 빼고 지우고 왔습니다. 요거는 좀 봐주셔야 또 민낯은 또 짤까 그래요. 우선은 첫 번째로는 문샷. 제가 이게 너무 궁금했던 게 웬만하게 추천해주신 쿠션은 저는 솔직히 다 써봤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한 번도 못 써봤고, 또 무엇보다도 그 옥션 그 스마일클럽에서 10,000원대로 굉장히 케이스는 아름다워요. 갤럭시 우주 같죠? 그리고 이렇게 열면 짜자잔! 퍼프 자체도 이렇게 이 부분 섬세하게 터치할 수 있는 이쪽이 뾰족한 그런 퍼프로 되어 있고요. 컬러가 201호고요. 201호를 컬러만 보시라고 얼굴에 우선 발라볼게요. 제 얼굴에서는 살짝 밝은 것 같기도 한데 21호? 보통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101호. 여기 쫙. 요거는 살짝 밝고요. 핑크 베이스 느낌이고 위에가 제 피부랑 맞네요. 그나마. 기대돼요. 그냥 여러분들 좋다 해가지고 쫙. 살짝 쿨링감 있게 발립니다. 우선. 오, 와, 아, 왜 좋다고 했는지 알겠다. 되게 얇고 피부에 착 달라붙네. 보통 이제 쿠션 잘못 쓰면은 이제 모공 돋보이고 뭔지 아시죠? 그 느낌. 근데 그거는 아니고 굉장히 얇고 얇은 것 치고는 커버력 되게 괜찮거든요. 반쪽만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문샷 마이크로 세팅 핏 쿠션을 바른 쪽이고 이쪽이 안 바른 쪽. 제가 따로 기초를 안 하고 지금 pimple 패드 바로 하고 지금 얹은 상태인데도 착 달라붙으면서 굉장히 얇게 발려요. 그리고 이쪽 코 옆쪽도 이렇게 뭔가 끼면서 두껍게 발리지 않고, 와, 왜 혼자만 쓰셨슈? 우리 구독자분들께 좋은 거 혼자만 쓰셨슈? 근데 진짜 괜찮네. 와, 보시면은 얇고 되게 내 피부 같은데 어느 정도 붉은기나 이런 모공 커버는 되게 잘 해주는 것 같아요. 오, 괜찮네요, 여러분. 지금은 다 바른 상태인데 굉장히 살짝 깐달걀 같으면서 얇으면서 뭔가 몰라요. 그냥 좋아. 와, 이거는 진짜 여러분 추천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제품은 얇고 밀착력 있는데 얇은 거에 비해 커버력이 조금 높은 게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좋다. 우리 연두부님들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요. 짜잔! 투쿨포스쿨 쿠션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투쿨포스쿨 쿠션이 너무 좋다고 이렇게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썼을 때 막 아무래도 건성이다 보니까 막 그런 느낌은 없었는데 예전에 썼었어서 지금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두군님이 좋다면 좋은 거지. 그냥 그러면 한번 써볼게요. 아까 전과 동일한 환경으로 닦아내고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로 바를 거예요. 요거는 투쿨포스쿨 픽싱 커버 쿠션 2호 아이보리. 요런 느낌입니다. 저한테 살짝 밝은 느낌이 들어요. 2호, 3호, 3호 베이지 컬러.
3호 베이지 컬러가 제 피부에 조금 맞는 것 같은데 살짝쿵 어두워 보여요. 뭘로 바를까요, 여러분? 그래도 3호가 이렇게 딱 착 붙는 느낌이고 2호는 조금 동동 뜨는 느낌이니까 3호를 바를게요. 약간 이거는 약간 극단적으로 갑자기 확 차이 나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바르면 커버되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모공이 동동 뜨는 느낌 뭔지 아시죠? 밀착이 착 안 돼서 모공이 이렇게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바를 때 살짝 모공 안에 넣듯 이렇게 발랐던 것 같아요. 퍼프 자체가 벨벳 느낌이에요. 저는 벨벳 느낌의 에어퍼프들이 저한테 밀착력이 떨어지는 느낌? 저한테 착착 먹는 느낌은 아니고 약간 모공도 보이고 아까 거에 비해서 확실히 두껍게 발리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커버력은 근데 괜찮아요. 되게 좋아서 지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약간의 케바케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건성이라서 이거를 발랐을 때 되게 얼마 안 지나서 되게 바짝 마르는 느낌? 확실히 아까 그 문샷보다는 커버력은 높죠. 커버력은 높은데요. 제가 지금 발랐을 때는 조금 아까 거보단 두꺼워요. 그래서 저는 이 투쿨포스쿨 쿠션은 두꺼워도 상관없고 커버력이 중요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딱 했을 때 괜찮은 쿠션인 것 같아요. 커버력은 다 좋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살짝 밀착력이 부족한 것 같아요. 모공을 이렇게 싹 메워주는 그런 퍼프가 있는 반면 이 벨벳 퍼프는 그냥 겉에만 두들겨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투쿨포스쿨 쿠션은 커버력은 완벽하지만 두껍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잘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쿠션 쓰는 이유가 급하게 아침에 막 두들겨서 되게 편리해서 쓰잖아요. 근데 요거는 좀 느긋할 때 써야 될 것 같고 커버력을 1순위로 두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리는 쿠션입니다. 그 다음 여러분 에이지 투웨니스입니다. 뭐 이렇게 종류가 다르네요. 근데 똑같이 에센스 커버 팩트 RX 제품이고, 아이고 내가 잘못 샀네요. 여러분. 둘 다 23호로 샀어. 내가 평소에 23호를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23호로 샀는데 얘는 핑크 베이지고요. 얘는 미디움 베이지래요. 그래서 얘가 케이스가 핑크인가 봐요. 그리고 얘는 하얘요. 제가 이걸 왜 모르고 무의식중에 23호로 두 개 샀냐면요. 워낙 또 하얗게 나온다는 소문이 많아서 에이지 투웨니스가. 그래서 제가 23호를 사야지 해가지고 얼떨결에 23호를 두 개를 구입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커버력이 잘 안 좋아서 발라도 발라도 티가 많이 안 나는데 어쨌든 이게 핑크빛 23호. 근데 피부에 착 맞는다. 요거는 그냥 미디움 베이지. 아 근데 모공 뜬다. 왜 미디움 베이지가 더 밝지? 뭐지 여러분? 미디움 베이지가 더 밝아요. 이것도 23호인데 이건 하얀색 23호고 이건 핑크빛 23호인데 이게 더 자연스럽고 이게 더 밝아요. 밑에는 잿빛이 돌면서 밝고 얘는 조금 자연스러운 핑크빛이 돌면서 밝네요. 나는 핑크빛 23호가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해줘야지 또. 어머!
여러분 이거 보세요. 물 나오시죠? 에센스가 그득그득해요. 물 나오는 거 보셔요. 이거 봐요. 그냥. 저는 밤 타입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우선은 한번 여러분 추천해줬으니까 뭐 어째 발라요. 그냥. 제품을 리뷰하는 거니까 따로 도구는 안 쓸 거고 이것도 얇게 발리고 촉촉하고 냄새도 좀 좋고 그런데 우선은 모공 커버가 제대로 안 되고요. 그 다음 이게 붉은기 커버가 제대로 안 되네요. 코 옆쪽이 보시면은 아직도 빨갛거든요. 빨간디 조금 아쉽네. 그 외에 뭐 밀착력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얇은 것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촉촉한 것도 괜찮은데 이런 코 옆에 붉은기나 이런 얼굴의 붉은기는 완벽하게 가려주지는 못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밑둥 잘린 브러쉬로 바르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수정 화장용으로 쓰기에는 진짜 얇고 괜찮은데 그냥 이거를 기본적으로 쓰기에는 피부 좋으신 분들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커버력이 뭐 없어! 그냥 거의 두들기는데 모공에 완벽 밀착도 안 되고 붉은기도 잘 안 가려주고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냥 피부 좋으신 분들이 쓰는 게 낫겠다. 피부 좋으면은 뭐 그냥 착착 달라붙겠죠 그냥. 근데 확실히 촉촉에 포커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커버력이나 이런 거는 살짝 낫다는 거. 추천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엄마 드리면 엄마들이 또 그렇게 좋아하셔가지고 그냥. 짠! 롬앤입니다, 여러분. 롬앤! 저도 이 제로 쿠션을 정말 많이 썼었어요. 작년에 나왔을 때 특히 여름에 진짜 그냥 화장 급할 때 이거 싹 하면 싹 스며들어서 뭔가 싹 뭔 느낌인지 아시려나? 싹싹싹 이렇게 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컬러를 봅시다. 23호요. 짠! 전 23호를 썼었어요. 제 피부에 딱 맞아서. 쇽. 이게 21호, 23호인데요. 저한테 착 붙는 거는 23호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롬앤 쿠션 바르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한번 찍어주셔요. 이걸로 주변까지 이렇게 탁 톡톡톡톡톡톡톡톡. 아, 이거 한때 진짜 자주 썼었는데 이거가 의외로 또 얇은데 커버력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코 옆에 붉은기나 이런 거 되게 잘 가려줘요. 제가 이걸 좋아했던 이유는 파운데이션 안에 들어있는 파우더 입자가 되게 작은지 이 모공이 아까 뜨는 현상 보여드렸잖아요. 그게 거의 없어요. 그냥 이걸로 두들기기만 해도 모공에 막 낀다거나 모공이 돋보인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는 쿠션이라서 보셔요. 보셔요. 노란기랑 붉은기를 싹 가려줬죠. 그래서 이거는 대충 발라도 커버도 잘 되고 얇고 적은 양으로도 커버도 잘 되고 근데 이게 좀 갈수록 조금씩 건조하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있어요. 찬바람 맞고 뭐 이러면은 조금 건조해요. 근데 딱 이렇게 했을 때 요거 딱 복합성, 우리 복합성 두부님들이 딱 써보셔요. 복합성 연두부님 쓰시면은 그렇게 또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그냥 아유 좋아, 나는 이거 잘 썼었어 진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단점을 하나 꼽아볼까? 꼽을 수가 없네. 참, 누가 이렇게 잘 만들으랴. 대슈 그냥. 아유, 좋은 건 또 구독자분들 잘 알아요 그냥. 여기다가 가루 파우더 탁탁 한 다음에 슉 하면은 그냥 오래 가요. 파우더랑 같이 사용했을 때 지속력도 좋아가지고 굉장히 자주 사용했었습니다. 저도 좋아해요 그냥. 그 다음 여러분들이 클리오도 많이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어 쿠션 XP. 요거는 우리 집에 있어가지고 가져와시오. 저는 개인적으로 클리오의 모든 색조를 좋아하는데 이 쿠션이 막 나한테 착붙 이런 느낌은 없었거든요. 근데 또 그건 또 옛날 말이니까 또 옛날 일이니까 또 기억은 왜곡될 수도 있고요. 그냥 넷플릭스 그거 다큐 한번 봐보시면 기억도 왜곡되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하도 쓴 지 오래돼가지고 아우 심지어 오랜만에 써서 이것도 없어. <laughs> 어떡하지? 제가 갖고 있는 그냥 다른 그 에어 퍼프를 쓸게요. 아우 오랜만에 쓰네 클리오 이거. 말랐나? 마른 건가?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많이 쓰지도 않았어요 평소에. 여기를 한번 싹 커버해볼게요. 오랜만에 써가지고 커버력이 좋구나 여러분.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셨구나. 딱 닿을 때 느낌이 싹 감기면서 오랜만에 쓰니까. 그러니까 또 인간의 뇌는 또 기억을 왜곡할 수도 있고요. 그냥 참. 워낙 막 수백 개의 쿠션을 쓰다 보니까 매번 아 이 쿠션은 어땠어 저땠어 막 이럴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제 얼굴에서는 살짝 뜨는 끼가 있어요. 이 코 쪽이나 이쪽에 살짝 뜨는 끼가 있는데 이건 기초 잘하면 될 것 같고 커버력이 있네 확실히. 와 약간 파우더랑 파운데이션 같이 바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이쪽을 바르니까 딱 차이 보이시죠? 커버력 좋죠? 투쿨처럼 커버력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한테 괜찮겠다. 촉촉함은 전혀 없습니다. 커버력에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촉촉하진 않지만 커버가 잘 되네. 붉은기도 싹 가려지고 코 옆에. 커버력 괜찮네. 아이고 내가 이렇게 그 마음도 몰라주고 그냥 클리오 쿠션을 아껴주질 않아가지고 그냥 앞으로 자주 애용해줄게. 아 되게 파우더 이렇게 싹 한 느낌이고 커버력도 완전 컨실러 한 느낌이고 진짜 괜찮은데요? 아 그러니까 연두부님들이 괜한 걸 추천해줬을 리가 없다니까요. 되게 세기의 발견이다. 좋다. 킬커버야 아껴줄게. 이제 내가 커버력이 필요한 날 널 찾을게. 그래요. 미안해서 그냥 괜찮네. 우리 집에 이렇게 박혀 있었는데 좀 미안하네. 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여름에 그 추천 제품들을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잘 안 무너지고 커버력도 좋고 살짝 그런 걸로 많이 추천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죄송해가지고 저희의 촉촉이 쿠션을 추천드리려 해요. 이거는 스킨 메이크업 때도 알려드렸던 건데 짠! 어뮤즈의 제품입니다. 이게 진짜 여러분 기초 진짜 대충 해도요 바르잖아요. 그러니까 착 커버력은 많이 없지만 그냥 막 발라도 진짜 안 떠요, 여러분. 진짜 이거는 회사원이다? 학생이다? 사야 돼요. 사야 돼요. 이거는 제가 죄송해서 그냥 추천드리는 겨울용 쿠션인데요. 이것도 한번 발라봐야지 또. 오케이. 텐션망으로 되어 있어요. 기대 1도 안 했는데 착착착착착착 그냥 막 바르는 거예요. 저는 지금 막 이렇게 발라도 그냥 찰떡같이 붙어가지고 그냥 내가 촉촉이파한테 제대로 추천을 못 드린 것 같아서 보셔요 그냥. 광 보셔요 그냥. 아유 그냥 말해 뭐해. 이거는 말해 뭐예요 그냥. 어? 목이랑 차이가 나는 게 또 아유 이런 느낌입니다. 아 이거 보세요. 광. 이거 진짜 막 발라도 안 떠요. 건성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안 바른 쪽, 바른 쪽. 이게 장점이 모공이 안 도드라지면서 그냥 광이 이렇게 사르르 건성한테도 이렇게 광이 착 몰라요. 그냥 좋아요 그냥. 근데 이거는 살짝 코 쪽 무너짐 조금 있다는 거 파우더랑 같이 사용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구독자분들이 직접 추천해주시는 구추템! 오늘은 쿠션편을 보여드렸는데요. 구독자분들이 추천해주신 것들 중에서 저한테 가장 베스트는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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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문샷 쿠션입니다. 우선은 진짜 최저가로 10,000원대로 구입해서 너무 좋았고 너무 얇고 착 붙고 커버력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그 얇음, 그 얇음, 그 얇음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그냥 이거는 진짜 출근할 때 각이다. 문샷을 뽑았습니다. 진짜 말도 마요. 그냥 나는 그냥 꽂혔슈. 그냥 솔직히 여기 있는 쿠션들 많이 써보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도 물론 있었지만 그거를 다 제치고 그냥 문샷입니다. 문샷. 여러분들 추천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구추템은 여러분들의 파우더 추천을 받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최애 파우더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